안녕하세요, 성난수컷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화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지금은 회사를 마치고 퇴근길이고요. 오늘 방송을 켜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 진행하던 아주 큰 업무 하나를 끝냈기 때문입니다. 아직 뭐 사실 끝은 아닌데 그래도 첫 번째 그 레이아웃은 잡아서 제출을 한 상황입니다. 예전에 한번 올렸던 자료긴 한데 제가 지금 하도급사 하나가 이제 계약 해지를 하면서 요 업체에 대한 계약 불이행을 했으므로 계약 이행 보증 증권을 이제 보험금을 청, 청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청구를 할 때 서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제가 대충 세알려 보니까 한 오천 장 나와요. 어쨌든 이 오천 장을 어제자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이제 그 서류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이때까지 돈 쓴 거 있죠. 그 하도급 업체하고 이제 타결한 이후에 쓴 돈에 대해서 그 지급 확인서라고 해야 되나? 통장 사본, 돈 나간 걸 다 붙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는 통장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표를 다 이제 조회를 해가지고 그 나간 돈에 대한 모든 이제 기록들, 이거를 저희 주거래 은행이 우리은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은행에 보내서 도장을 받아야 돼요. 이게 맞다. 은행으로부터 이제 확인을 받아서 이제 그거를 첨부 서류 중에 하나로 붙여야 되는 거죠. 그거를 어떻게 됐냐? 오늘 우리은행으로부터 도장을 찍은 날인본을 받았습니다. 정말 몇 달 걸린 것 같아요. 몇 개월 걸려서 한 이 서류들을 오늘 마무리했다는 게 아, 너무 뿌듯합니다. 사실 기존 하도급사가 이제 타결을 하고 그 이후에 새로운 하도급사가 오면 그 새로운 하도급사의 계약 서류 있죠. 그것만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존의 업체가 뭐 백억이었는데 후속 업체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이백억이 됐다. 그러면 저희는 백억을 더 쓰게 되는 거잖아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면 그 백억이랑 이제 그 백억을 증빙하는 서류가 후속 업체의 계약 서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증서는 보통 백억짜리 공사하면 십 퍼센트 잡아주거든요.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이제 백십억 되겠죠. 그럼 백십억에 십 퍼센트에서 십일억. 그럼 십일억이랑 손실액 백억 두 개 중에 작은 값, 큰 값 하면 보험사, 보증사 다 망하겠죠. 그래서 작은 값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억. 그렇게 하면 간단한 이제 서류가 되는 건데, 저희는 아, 우울하게도 직영을 했습니다. 직영. 장비 직접 부르고, 근로자들 직접 부르고, 자재 직접 사고, 온갖 잡자재 직접 다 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증빙이 엄청 많잖아요. 이걸 다 모아가지고 이제 backdate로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모아서 오늘자로 마무리가 됐다. 아직 뭐 보증사에 이제 제출은 한 상태는 아닌데 본사에 일단 보냈고, 본사에서 검토를 한 다음에 이번 달 말 정도에 보증사에 던지기로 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이제 몇 달간 끌어온 이 업무가 마무리가 어느 정도 됐다는 거에 아, 너무 기쁘고, 물론 보증사로, 보증사에 이제 서류가 넘어가면 보증사에서 검토를 해서 어떤 어떤 서류를 더 챙겨달라, 이거는 왜 이렇냐, 뭐 이런 게 오겠죠. 그럼 그거 대응하는 것도 사실 스트레스긴 한데, 그래도 일단 우리의 자료는 일단 만들었다는 거에 아, 제 스스로 너무 뿌듯하고 기쁩니다. 자, 내일은 한글날, 빨간 날이다, 그죠? 어, 뭐 아시겠지만 저는 세종에 살고 있습니다. 세종에 살고 있어가지고 이 한글날마다 세종 그 중앙공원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항상 이벤트가 있는데, 아, 이름이 뭐더라? 블랙 이글스인가? 뭐 전투기 다섯 대가 와요. 전투기 다섯 대가 와가지고 하늘에서 에어쇼 요거를 이제 하는데, 아, 벌써 저 작년에도 갔고요. 어, 올해도 어, 우리 애들 데리고 와이프 데리고 가야죠. 그리고 와이프의 아는 사람이 예전에 이제 부산 살 때부터 아는 이제 언니가 세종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쪽 가족들하고 또 이 때마침 그 결혼 시기랑 애 낳은 시기가 비슷해가지고 애들끼리도 친구예요. 그래서 이제 그쪽 가족하고 우리 가족하고 모여서 내일 이글쇼를 보러 간다. 이게 뭐 소소한 행복이죠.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아, 뭐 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 뭐 잘 살고 있구나, 뭐 요런 기분이 살짝금 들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거의 지금 보자 한 한 달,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이 팟캐스트하고 유튜브하고 요거를 지금 뭐 주기적으로 이런 거를 이제 어, 녹음을 해가지고 올리고 있는데요. 얼굴은 지금 오픈을 안 했다, 그죠? 왜 안 했냐? 못하죠. <laughs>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그리고 일단 제일 큰 게 우리 애들도 있고요. 어, 애들 뭐 친구들이 이제 조회를 해가지고 혹시나 그 얼굴이 나와가지고 그러면 이제 또 애들, 애들 입장에서 또 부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럴 분도 있고. 두 번째는 회사, 아, 그 슈카월드 있잖아요. 슈카월드가 이제 그런 거 하다가 어, 어떤 뭐 지금은 좀 시기가 좀 이게 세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저희 회사는 아직도 천구백구십 년대입니다. <laughs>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오픈되면은 아, 뭐 상당히 뭐, 뭐 오겠죠. <laughs> 그래서 얼굴도 오픈되면 안 된다. 회사 이름도 오픈되면 안 된다. <laughs> 어, 그런 저의 상황이고요. 아, 근데 이제 이게 한 달 이상 해보니까 이게 제일 큰 문제가, 첫 번째는 컨텐츠입니다. 컨텐츠. 컨텐츠가 없어요. 와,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 그 어떻게 그 진짜 빡세신 분들은 매일 올리잖아요. 매일매일 다른 주제를 한다는 것 자체는, 야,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것도 이제 말도 끊기지 않고 재밌게. 저는 사실 해보니까 이게 햇말도 하고 막 이 또 중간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방금도 했던 뭐, 뭐 이런 거, 뭐, 아, 저, 그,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돼요. 아, 이 말할 때는 몰랐는데 이게 다 한 다음에 제가 이제 편집을 하잖아요. 와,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말을 못 하는 거죠. 말을 조리 있게 못하는, 이 말하는 능력이 딸리는 사람이다. 아, 처음 알았습니다. 유튜버 그 하시는 분들 보면 말 정말 조리 있게 잘하잖아요. 특히나 그 슈카월드 이런 분들 보면 와, 진짜 대단하다, 그죠? 그러니까 뭐 구독자가 뭐 이백만, 삼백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편집을 또 하고 하니까 와, 이 편집하는 것도 시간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진짜 이, 이 전 영상, 전전 영상까지는 이제 자막을 다 넣었거든요. 물론 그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자동으로 되지만, 그래도 오타나 어, 띄어쓰기, 그 다음 불필요한 단어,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편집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못 하겠어요. 아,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전 영상, 그 서흥이죠, 서흥. 우리의 엄청난 <laughs> 주식 서흥. 가족, 우리 가족끼리 헤쳐먹는 주식. 아, 그거부터는 자막을 빼버렸어요. 너무 이제 자막 보기도 싫어. 아, 그래서 이제 자막 빼고 그냥 이렇게 녹음해가지고 브루로 한번 그래도 영상을 돌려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왜 돌려야 되냐?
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무음 구간을 다 잘라내야 되잖아요. 무음 구간을 안 잘라내면 이게 지루해가지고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 것도 못 듣겠더라고요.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무음 구간을 다 잘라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어 저 프리 그 어도비 그 프리미어 프로 뭐 이런 유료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기능이 있다더라고요. 그런 걸로 이제 하거나 그런 거 없으면 직접 다 잘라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그거 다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브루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어 그 무음 구간 삭제하기라는 자동 삭제 오토 컷이 되죠. 오토 컷이 되는데, 근데 요거를 자막 그 생성을 위해서 음성 분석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해야지 되는 거고, 요거를 하지 않으면 무음 구간 삭제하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막으로 만드는 그 과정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요게 또 피씨로 하면은 한 달에 두 시간까지만 무료거든요. 근데 핸드폰에서 하면 이 무제한이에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녹음을 한 다음에 브루로 한번 돌리죠. 돌려가지고 자막을 만들고, 그리고 피씨로 그 브루 파일과 요 녹음 파일 두 개를 피씨로 옮겨요. 그 다음에 피씨에서 불러와가지고 그 다음에 무음구간 삭제하기, 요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무음 구간이 삭제가 쫙 되거든요. 그럼 보통 한 십, 한 이, 삼 분짜리 녹음을 하면 한 이, 삼 분 날라가요. 심할 때는 한 사 분 막 이렇게 날라가요. 그 정도로 이제 이 대화, 이 말을 해보면 중간에 끊기는 게 엄청 많다는 거예요. 유튜버 분들 대단합니다. 특히나 그, 아, 또, 또 이야기하지만 슈카월드 그 라이브 방송 보셨어요? 와, 그 두 시간을 쉴 틈 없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슈카월드처럼 해보려고 그 피피티 여기에다가 자료를 미리 만들어가지고 그걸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거든요. 아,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최고는 머릿속에 모든 게 있어요. 있는 다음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 대화도 좀 잘 되고, 이 대화라기보다는 이야기가 잘 흘러가요. 근데 그런 게 없이 자료만 만들어가지고 자료를 보면서 우리 이제 일반적인 피피티 발표하듯이 해버리면 아, 안 되더라고요. 계속 끊겨. 끊기고, 그 자료 만들 때는 생각했던 어떤 이 문장이나 뭐 그런 이야기거리들이 실제 녹음을 할 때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래서 그것도 버렸습니다. 그 자료 만드는데도 그것도 한 몇 시간 걸리거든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신문 기사나 뭐 이런 걸 보는 거죠. 이런 거 쭉 보다가 그 다음에 내가 좀 이야기할 만한 기사가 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땡겨오죠. 땡겨와가지고 이제 한 장 한 장 만드는 거예요. 저의 이제 나름의 그 대본을 만들어서 머릿속으로 그거에 맞는 사진과 각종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피피티에 이제 넣는 거예요. 넣고 이제 녹음을 하고 자료를 보면서, 그리고 그 브루에서 그 캡처 화면들을 그 자료했던 피피티 그거를 이제 그림 파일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땡겨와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 은근히 시간 걸려요. 이것도 귀찮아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완전 이제는 지금 같은 방송이 돼버린 거죠. 그냥 거의 팟캐스트 수준으로 제 마음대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무음 잘라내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썸네일 하나 만들고 그래서 올려버리는 거죠. 유튜브하고 팟캐스트. 그 제가 팟빵에서 하고 있거든요. 팟빵이랑 유튜브, 네이버 오디오 클립도 이제 오픈을 했는데, 아 네이버 오디오 클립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가 뭐냐면 그 썸네일을 따로 만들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유튜브나 팟빵은 우리 흔히 말하는 십육 대 구 사이즈 있잖아요. 이걸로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아 근데 오디오 클립은 정사각형 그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썸네일을. 아 이것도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오디오 클립도 사실 접을까 생각 중입니다.
팟빵도 사실 접을까 생각 중이에요. 이게 처음에는 청취자가 좀 있었어요. 왜 있었냐? 그 보니까 거기 알고리즘이 초반에 한 이제 개설한 지 한 일주일, 이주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 거를 계속 밀어주는 거야. 그 처, 이제 그, 그 팟빵 안에서도 구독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청취자분들, 청취자분들한테 계속 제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사람들이 청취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랭킹 부분에서도 실시간 랭킹이나 일간 랭킹 이런 데 이제 상위권에 올라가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와, 이게 한 이 주 지나니까 이제 추천을 안 해주는 거야. 구독자도 별로 안 늘지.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도 안 들어요. 아무도 안 들어. 그래서 팟빵도 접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고요. 유튜브는 그럼 잘 되냐? 유튜브는 더 안 돼요. 처음부터 조회수가 없었어. 아, 그래서 뭐 근데 왜 하냐? 사실 제가 저 취미가 이제 골프거든요. 근데 골프 이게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지만 늘지도 않고, 옛날 뭐 우리 저 어렸을 때 그 축구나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이런 느낌이 안 나요. 그때는 막 그냥 뭐 하면 잘했는데, 그죠? 아, 근데 골프 이거는 좀, 좀 희한해, 이게. 이, 이 사실 골프 이게 그 싱크를 맞추는 운동이잖아요. 이 상체와 하체의 그 싱크를 맞춰가지고 그 회전력을 극대화시키면서 싱크를 맞춰서 딱 싱크에 맞게 때리면 공이 똑바로 쭉 멀리 잘 간다. 근데 그 싱크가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뭐 좌측으로 간다든지 우측으로 간다든지 뭐 이렇게 돼버린 거죠. 공도 워낙 잘 날아갑니다. 그냥 치면 뭐 쭉쭉 나가죠. 그러니까 이제 공이 그 필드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재미없다, 그죠? 그리고 골프장 한번 가면 뭐 돈 삼십만 원 그냥 우습죠. 삼십만 원 쓰는데, 아, 너무 뭐 이제 뭐 한창 다닐 때는 거의 매주 갔거든요. 매주 갔는데, 어, 물론 이제 그 매주 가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엄청 싼데, 특히 제가 이제 세종에 있고 회사가 이제 그 인근에 있는데 태안 쪽 가보면 엄청 싸거든요. 거기다 노캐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갈 때 한 돈 십만 원이면 인당 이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좀 다녔었는데, 어, 이제 뭐 같이 다니는 사람도 좀 많이 줄었고, 사실 골프 인기가 줄긴 줄었어요. 뭐 라운딩을 가려고 해도 네 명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요. 뭐 치는 사람들은 뭐, 뭐 열댓 명 있지만 그 동시간대에 네 명을 맞춘다는 게 아, 쉽지가 않더라고요. 더군다나 저는 이제 출퇴근을 하고 있잖아요. 일단 이 매일 저녁은 육아를 해야 된다. 그러면 평일 저녁은 안 돼. 주말도 안 돼. 주말은 아, 와이프 눈치 보이죠? 집에서 육아해야 돼요. 육아해야 되고, 육아를 안 하더라도 집에 일단 틀어박혀 있어야 된다. 나가더라도 가족을 데리고 같이 나가야 된다. 그 주말 안 돼. 그럼 결론은 평일에 이제 연차 써가지고 가야 되는 건데, 아, 그 다 회사 다니고 있는데 그 네 명이 동시에 연차를 써서 만난다는 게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 조인도 좀 많이 가고 했는데, 아, 뭐 처음에는 뭐 조인도 재밌던데 이제 가니까 조인도 재미도 없고, 사실 뭐 저는 사람을 좀 싫어합니다. 좀 우습죠. <laughs> 사람을 싫어하는, 정말 혼자 뭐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사람 만나서 이제 뭐 이야기하고 뭐, 아, 뭐 징글징글해요. 뭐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인데, 조인을 가면 모르 생판 처음 보는 사람하고 뭐 대화를 안 하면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그것도 좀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잖아요. 이 대한민국 사회라는 게. 더군다나 이 골프라는 신사 스포츠에서 어느 정도 뭐 good shot도 외쳐줘야 되고, 어디서 왔냐, 뭐 어디서 왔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해야 되고 하는데, 아, 근데 이것도 이제, 아, 이제 싫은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가기 싫고, 돈도 너무 많이 썼고, 요즘 돈도 없다, 그죠? 주식 시장도 안 좋고. 아, 그래도 요새 뭐 조금 오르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저 오랫동안 저 아픈 손가락이 퇴직연금에 이티에프 돌리고 있는데, 아, 나머지 그 뭐 스파이하고 이제 큐큐큐 이런 거, 나스닥 이런 건 잘 가는데, 아, 제가 또 이 전기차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차 타고 다니는 차도 테슬라예요, 테슬라. 전기차를 좋아하는데, 아, 근데 이 중국 전기차가 너무 점유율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그, 저, 어, 미래에셋 건가? 뭐 솔락티브 중국 전기차 이티에프가 있어요. 아, 오랜 기간 동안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까지 찍었는데, 아, 최근에 막 미친 듯이 오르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 수익 전환은 했습니다. 아, 너무 기쁩니다, 그것도. 근데 오늘 또 확 떨어지더라고요. 어제까지 엄청나게 오르다가. 여튼 무슨 이야기 했죠? 어, 뭐 정신이 없네. 아, 사실 지금 운전하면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어요. 아, 이 회사에서도 사실 녹음할 시, 뭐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집에서도 뭐 애들 육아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막 녹음하고 있으면 뭐 에라이 미친놈 하겠죠. 와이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집에서도 녹음 못 하고. 그럼 결론은 이 출퇴근길에 차에서 하는 건데, 아, 아침 출근길은 또 빡세요. 일단 목이 잠겼어. 목이 잠기고 또 제가 이 노가다 하고 있으니까 새벽 막 여섯 시 전에 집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막, 아, 막 이런 거 하는 거 너무 힘든 거예요. 결론 퇴근 시간인데 퇴근 시간도 이제 오늘처럼 좀 기분이 좋아야 하는 거지. 아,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막 기분이 막, 아, 최악의 최악 이러면 녹음할 막 힘도 안 나고 그렇고, 여튼 뭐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 무슨 이야기 했는지 제가 <laughs> 지금 오락가락 하는데, 아, 그, 아, 저 유튜브 녹음, 아, 맞다. 유튜브 녹음 요거, 아, 혹시나 진짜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제가 정말 쉽게, 제일 쉽게, 어, 이렇게 뭐 자료 만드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아까 방송에서 제가 다 말씀드린 게 그게 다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해야지, 아, 전문 유튜버처럼 뭐 프리미어 프로다, 뭐 캡컷, 뭐 이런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있잖아요. 요런 거 잡는 순간 그냥 일이 돼버립니다. 뒤집니다, 뒤져. 특히나 직장인분들 편집 프로그램 잡는 순간 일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그냥 이렇게 말하고 그다음 부루 돌려가지고 무음구간 없앤 다음에 썸네일이나 하나 대충 만들어가지고 올려버리는 게 제일 낫습니다. 명심하시고요. 자, 내일은 빨간 날 우리 이제 가정에 충실하시고요. 거의 뭐 제가 구독자는 거의 없고요. 청취자 이런 게 데이터가 나와요. 나오는데 확실히 여자는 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거의 구독자가 남자가 대부분이고요. 그것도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듣지도 않습니다. 제로예요, 제로. 제일 어린 분들이 사십 대고요. 그리고 오십 대 우리 형님들도 많이 듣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나아가서 육십 대까지 이 방송을 재밌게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음에 기회 될 때 한번 저 주차장을 한번, 주차장, 세차장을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이 퇴직하고 나서 할 게 없다, 그죠? 뭐 하겠어요? 그때 이제 좋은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창업. 저는 그게 세차장이라고 보거든요. 물론 제가 예전에 일할 때 저희 현장 어떤 그 우리 현장의 소장님이 추천을 했던 거긴 해요. 그 소장님도 상당히 그런 재테크나 창업, 그 다음에 은퇴 후 뭐 할 거 이런 거 엄청 관심 많으신 분인데, 그분이 한번 이제 언급을 해주셨던 아이템인데, 그거에 대해서 다음에 한번 아, 맛깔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일 화요일 성난 수컷의 유쾌한 출퇴근길 잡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